참으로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배 한 척 만들 때마다 100억을 프랑스에 줘야 했다고요? 믿기 힘들겠지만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LNG 운반선을 만들면서도 핵심 기술 하나 때문에 70년 동안 프랑스에 매번 로열티를 내야 했습니다. 그 기술 없이는 배를 만들 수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한국이 20년간 독자적으로 개발한 그 기술로 프랑스의 독점은 깨졌고 세계 시장의 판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프랑스는 충격에 빠지고 한국은 세계를 장악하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프랑스 파리 15구 세계적인 조선 기술 기업 GTTGLOBAL 텍탱크의 기술 분석팀 시니어 매니저 조르주 르블랑이다. LNG 화물창 기술 하나로 세계 조선 시장을 좌우하는 우리 회사에서 15년 넘게 근무해온 나는 기술에 관해서라면 어느 누구보다 자신이 있다. 특히 극저온 LNG 화물 운반 시스템, 이 분야는 GTT가 전 세계에서 사실상 독점 중인 영역이었고, 나 역시 이 기술의 확산과 특허 관리, 경쟁국 감시 업무를 담당해왔다. 내가 가장 주의 깊게 지켜본 나라는 단연 대한민국이다. 한국은 세계 LNG 운반선의 70%를 건조하는 조선 강국이지만 화물창 기술만큼은 언제나 우리 GTT의 특허를 사용해야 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을 위협적이지만 관리 가능한 경쟁자로 분류하고 매년 수천억 원의 로열티를 한국 조선 3사로부터 받았다. 한마디로 한국이 배를 만들면 우리는 돈을 벌었다. 그건 바뀔 수 없는 공식이었고 나는 그 위에 15년의 커리어를 쌓았다. 그런데 그 공식이 깨졌다. 정말 이게 가능하다고? 아침 회의 전 커피를 들고 뉴스 페이지를 스크롤하던 내 손이 멈췄다. 삼성중공업 독자 LNG 화물창 KCEC 상업 운항 성공. 잠깐, 뭐라고? KCEC? 그건 내가 수년 전부터 추적하던 삼성의 자체 개발 프로젝트 명칭이었다. 한국이 독자 기술을 갖고 싶어 한다는 건 알고 있었다. 그래서 시제품 테스트와 특허 등록 동향을 면밀히 지켜봤다. 하지만 그들이 진짜 상업선에 GTT 기술 없이 독자 기술을 탑재하고 운항까지 성공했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다. 잠깐의 정적 후 온몸에 전율이 일었다. 내가 담당했던 한국 시장이, 내가 15년 동안 관리하고 억제하려 했던 기술 경쟁국이 드디어 프랑스의 손을 완전히 벗어났다는 것이었다.
그 화물창 기술이 뭔지 궁금할지도 모르겠다. LNG를 운반하는 배는 영화처럼 보이는 강철 덩어리가 아니다. 그 내부엔 영하 163도의 액화천 연가스를 담는 극저온 저장 탱크, 이중 단열 구조가 필요하다. 조금의 설계 미흡이나 용접 불량만 있어도 배 전체가 폭발하거나 가스가 새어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화물창 기술은 단순한 조선공학이 아니라 정밀 기술과 물리학, 소재공학이 집약된 국가 전략 기술로 취급된다. 그걸 한국이 해낸 것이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한국이 아무리 조선 능력이 뛰어나도 결국 우리 없이는 LNG선을 못 만든다는 자신감이 있었다. KC-1, KC 개발 시도도 있었지만 한계를 넘지 못하고 GTT 기술에 병행 탑재되는 수준이었다. 하지만 이번 KCEC는 달랐다. 대한해운의 7,500세제곱미터급 LNG 운반선에 실제로 탑재됐고 경남 통영에서 제주 애월 LNG 기지까지의 항차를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것이다. 정식으로 인증받은 상업 운항 성공. 이건 그냥 시제품이 아니라 프랑스에 더 이상 돈을 낼 필요 없는 진짜 게임 체인저가 등장한 순간이었다. GTT 내부는 당황했다. 사내 보고서에서는 한국의 KCEC가 향후 GTT의 특허 기반 수익 모델을 크게 위협할 수 있다고 경고했고 상무는 나를 불렀다. 르블랑, 자네가 직접 가서 확인해봐야겠어. 저 기술 진짜 상업화가 가능하다는 게 사실이라면 우린 로열티 수익의 절반을 잃게 될지도 몰라. 나는 결심했다. 직접 한국으로 가 삼성중공업과 대한해운의 협업 현장을 보고 KCEC의 실체를 내 눈으로 확인하겠다고. 조금의 자존심도 불안도 숨기지 않았다. 왜냐하면 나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만약 이게 진짜라면 한국은 기술 종속국이 아니라 기술 패권국으로 올라서게 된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이전의 문제가 아니다. 배 한 척 만들 때마다 프랑스에 100억 원을 바쳐야 했던 시대의 종말이다. 그리고 그 종말은 한국 기술의 대서사시로 기록될 것이다. 비행기 티켓을 결제하는 손끝이 유난히 무거웠다. 그동안 수많은 기술 세미나와 국제조선 박람회를 다니면서 한국 조선 기술자들과 얼굴을 맞대왔지만 그건 언제나 우리가 우위에 서 있을 때의 이야기였다. 이번엔 달랐다. 나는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그리고 어쩌면 프랑스 기술력의 마지막 자존심을 방어하기 위해 한국행을 결심한 것이다. 비행기를 타기 전 회사 내부 자료를 다시 꺼내봤다. 삼성중공업은 2020년부터 KCEC의 목업 테스트를 비공개로 진행했고 2021년에는 LNG 실증 설비까지 구축해 기술 내재화에 본격 돌입했다. 나는 그 움직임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이 이토록 빨리 상업 운항에 성공할 것이라곤 상상도 못했다. 게다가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따로 있었다.
삼성중공업이 KCEC의 membrane 내벽 용접 공정에 자체 개발한 레이저 고속용접 로봇까지 적용했다는 사실. 이건 단순히 기술 복제가 아니라 생산 공정까지 혁신한 것을 의미했다. 한마디로 프랑스 기술의 copycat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독립 노선을 만든 셈이었다. 나는 생각했다. 정말 한국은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걸까? 2009년 나는 GTT의 중간 관리자였고 삼성중공업과 한진중공업의 기술 협약회의에 배석한 적이 있었다. 그때 나는 한국 기술자들의 눈에서 이상한 열정을 느꼈다. 그들은 늘 겸손했지만 동시에 뭔가를 갈망하는 눈빛을 가지고 있었다. 그건 단순한 수주 경쟁을 넘어서 기술 종속에서 벗어나려는 절박함이었다. 그때 나는 속으로 웃었다. 아무리 잘 만들어도 핵심 기술은 우리한테서 못 벗어나지. 하지만 이제 그 웃음이 두려움으로 바뀌고 있었다. 나는 느낀다. 이건 단순한 기술 발전의 문제가 아니다. 한국은 스스로의 족쇄를 부쉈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수십 년간 안주해온 기술적 권위에 균열을 내고 있다. 이제 내가 한국으로 가야 할 이유는 단순하지 않다. KCEC가 진짜 가능한 기술인지, 상업 운항이 쇼가 아닌지, 그리고 한국이 진짜 기술 패권국으로 도약하려는 순간을 직접 마주할 준비가 됐는지 나 자신에게 묻기 위한 여정이기도 했다. 나는 파리에서 출국장을 빠져나와 창 밖으로 펼쳐지는 인천행 비행기의 날개를 바라보며 가만히 생각했다. 수많은 회의실, 수많은 기술 세미나, 반복되는 경쟁국 분석 자료들. 그동안 내가 믿고 의지해왔던 구조가 이제 흔들리고 있다는 예감. 한국 조선사인 삼성중공업의 자체 화물창 기술 KCEC 상업용 LNG선에 탑재됐다는 사실이 전해지자 내 직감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혁명을 알리고 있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내가 향한 곳은 경남 통영. 조선업의 중심지 중 하나인 이곳은 한국 선박산업이 쌓아온 수십 년의 노력이 느껴지는 도시였다. 바다에 접해 있고 조선소들이 차례로 들어선 공단들, 그 옆엔 거대한 크레인과 건조 중인 선체들이 나를 맞았다. 나는 그 순간 이게 주변 풍경이 아니라 하나의 기술 전쟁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삼성중공업 관계자와의 첫 미팅에서 그들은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는 더 이상 로열티를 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로열티 때문에 선박 한 척을 지으면 선가의 약 5% 즉 약 100억 원가 외국으로 나갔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들으며 가만히 계산했다. 만약 한국이 연간 수십 척을 건조한다면 그 수백억 원이 고스란히 나가고 있었다는 현실. 그리고 그 구조가 바뀌면 수익 구조는 물론 조선 산업의 위상까지 바뀔 수 있다는 가능성이 눈앞에 펼쳐졌다. 그들은 내게 KCEC의 핵심 내용을 설명해 주었다. 기존의 외국 기술 프랑스의 GTT 중심의 화물창.
이중 방벽 설계와 시공 방식에 의존하던 구조를 삼성중공업이 100% 자체 개발했다는 것이다. 목업 테스트는 2020년부터 시작했고 2021년에는 LNG 실증 설비를 구축해 기술 내재화에 집중했다. 이후 그린누리라는 LNG bunkering 바지선에 KCEC를 탑재해 123회의 bunkering 실적을 쌓으며 성능을 입증했다. 나는 기술 문서를 넘기며 의아했다. 단열 성능 또한 세계 최고 수준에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용접 공정에 자체 개발한 레이저 고속 용접 로봇을 적용해 생산 효율까지 확보했습니다. 라는 문장 앞에서 나도 모르게 숨이 막혔다. 이건 단순히 국산 기술 적용이 아니라 기술의 완전한 주권 회복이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위기가 시작됐다. 그들이 믿었던 기술적 자신감 뒤에는 수많은 리스크가 도사리고 있었다. 첫째 위기, 아직 시장이 완전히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다. 상업 운항은 완료했습니다. 라는 보도에도 불구하고 내부적으로는 시운전 조건, 장기 내구성, 국제 인증 등이 남아있었다. 그리고 둘째 위기, 프랑스 GTT는 이 상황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로열티 수익이 막히면 그들은 전략적 대응을 할 것이고 한국 조선사들은 시장에서 완전한 독자 기술임을 증명해야 했다. 나는 미팅 후 조선소 내부로 들어가 거대한 선체 아래 용접 라인을 살펴보았다. 수많은 용접 로봇들이 반복 동작 중이었고 그 위로 현장 엔지니어들이 긴장된 얼굴로 모니터를 지켜보고 있었다. 이 로봇이 membrane 용접을 담당합니다. 이 작업이 이 화물창 전체의 신뢰성을 좌우합니다. 라는 엔지니어의 말이 기억났다. 그 말이 머릿속에 맴돌았다. 기술 자체를 개발하는 것 이상으로 그 기술을 안정적으로 생산하는 체계를 갖추는 것이 핵심이었다. 며칠 뒤 나는 한국 조선사들의 현황 보고를 받았다. 한국은 LNG 운반선 건조 부문에서 세계 최강국이었다. 하지만 그동안 화물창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GTT의 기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선박 한 척당 약 100억 원 내외의 로열티가 지출되어 왔다. 이 구조는 단순 비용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쌓인 기술 종속의 상징이었다. 한국 조선사들이 왜 이 구조를 바꾸기로 결심했는지 이제 조금은 이해가 됐다. 그들은 대한민국이 단순히 조선 강국으로 머무르길 원치 않았다. 기술 강국으로 올라서길 원했다. 그리고 그렇게 신규 기술을 개발하는데 약 20년을 집중해왔다. KCEC는 그 결실이었다. 나는 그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려 시운전 현장을 찾았다. 경남 통영에서 출발한 해당 LNG 운반선이 제주 애월 LNG 기지까지 항차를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성과 보고가 있었다. 현장의 조선사 직원들은 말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로열티 걱정 없이 선박을 설계하고 건조할 수 있습니다. 경쟁사 대비 우위가 생긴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또 다른 각도를 떠올렸다. 한국이 로열티 없이 기술을 갖게 됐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다. 시장에서는 여전히 국제인증, 신뢰성 검증, 유지보수 비용, 기술 공급망 등이 변수였다. 나는 그 가운데서 한국이 다음 위기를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봤다. 그렇다. 두 번째 위기였다. 기술력은 확보했지만 시장 수주를 확보해야 한다. 그리고 수주를 확보하기 위해선 가격 경쟁력, 신뢰성, 납기 단축 등 모든 요소에서 프랑스를 앞서야 한다. 한국 조선사들은 KCEC 탑재 선박을 통해 선가 수익 구조가 개선될 것이라 보고 있었고, 실제로 로열티 지출이 사라지면 순이익이 2배 수준으로 개선될 수 있다는 기대가 나왔다. 나는 이 구조를 도표로 머릿속에 그렸다. 기존 구조 선박 한 척 건조 약 100억 원 로열티 지출 순이익 제약. 새로운 구조 한국 독자 기술 적용 로열티 지출 없음 순이익 증가 조선사 경쟁력 강화. 그전까지는 한국 선박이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핵심 기술이 외국에 있었기에 만드는 기술은 있어도 완전히 주도하는 기술은 아니었다. 하지만 KCEC는 그 적자를 메꾸는 출발점이었다. 나는 다시 GTT 본사로 보고서를 작성했다. 한국은 단순히 모방을 넘어 고도화했습니다. 생산 공정까지 혁신한 KCEC 탑재가 이루어졌고 상업 운항도 시작했습니다. 우리 기존 수익 모델은 심각한 변화의 조짐이 있습니다. 보고서를 제출하고 난 후 나는 문득 내가 왜 한국에 왔는지 다시 되물었다. 기술 우위를 지켜야 한다는 것은 나의 일이었고 한국의 도약을 막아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전략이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은 스스로 막을 수 없는 흐름이 되어가고 있었다. 나는 그 흐름의 한복판에 서서 이 변화를 제대로 마주해야 했다. 삼성중공업 관계자는 말했다. KCEC는 이제 시작입니다. 17만 4천 세제미터급 대형 LNG선 프로젝트에도 적용할 계획이고 우리 기술이 세계 시장에 나갈 것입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발표가 아니라 한국 조선업의 수익 구조 자체를 바꾸는 전환점이었다. 나는 그 자리에서 결심했다. 한국이 이 기술의 완전한 상용화와 세계 시장 확대까지 가는지 끝까지 지켜보겠다고. 그리고 나 스스로도 이 변화 속에서 어떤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하는지 기록하기로 했다. 내가 떠올린 마지막 장면은 바다였다. 거대한 LNG 운반선이 한국의 조선소에서 출항하고 푸른 바다 위를 미끄러지듯 항해하는 모습. 그 옆에 프랑스 기술에 로열티를 보냈던 과거 그림자가 흐릿하게 사라져가고 있었다. 이제는 한국 기술이 그 바다 위에 우뚝 솟아 있었다. 승부는 여기서부터다. 한국이 기술을 얻었고 이제 시장을 얻으러 나선다. 나는 그 현장에 서 있고 프랑스의 한때 독점했던 기술이 한국 앞에서 괴물처럼 쓰러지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
이제 우리가 향하는 곳은 세계 LNG 시장의 중심이다. 한국 경남 통영의 조선소 야드 한켠. 거대한 크레인들이 묵직한 쇳덩어리를 들어 올리고 있고 그 아래로 수백 명의 기술자들이 움직이고 있었다. 나는 그 현장에 서 있었다. 가슴 속에는 묘한 떨림과 함께 두근거림과 긴장감이 함께 있었다. 왜냐하면 이 자리가 바로 새로운 역사 한 장이 열리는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그동안 우리가 지켜왔던 기술적 우위, 그것은 더 이상 영속적인 것이 아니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확인해버렸기 때문이다. 한국의 삼성중공업이 야심차게 개발해온 독자 기술 KCC 기존의 우리 GTT 독점 구조를 깨트릴 가능성이 있다는 걸. 그런데 그 가능성은 단지 가능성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다. 실제로 상업용 선박에 탑재되어 첫 항차까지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한국 조선업계 전반에 걸쳐 기술 종속에서 기술 주권으로의 전환이라는 거대한 기조가 퍼지기 시작했다. 나는 그 소식이 우리 본사에 처음 전해졌을 때의 충격을 잊을 수 없다. 사내 긴급회의가 소집되었고 보고서에는 한국의 KCC 적용이 GTT의 기존 특허 기반 로열티 수익 구조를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나는 그 보고서를 읽고 고개를 떨구었다. 내가 15년 동안 몸담아온 기술적 권위가 이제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현장에서는 또 다른 위기가 시작되고 있었다. 첫 번째 위기는 기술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시장이 자동으로 받아들이지는 않는다는 것이었다. 한국이 KCC로 한 발 앞서 나갔지만 국제인증, 장기 내구성 실험, 수리 및 유지보수 인프라 구축 등의 숙제가 남아있었다. 실제로 조선사 내부에서는 우리는 로열티 지출에서 벗어났지만 앞으로 이 기술을 세계 시장에서 통용 가능한 신뢰성으로 증명해야 한다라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두 번째 위기는 우리가 만들어낸 적이었다. 우리는 오랫동안 한국을 기술을 따라오는 수요처로 보고 있었다. 한국이 조선에서 강해지는 것은 늘 반가운 일이었다. 왜냐하면 그럴수록 우리의 기술이 더 많이 팔릴 테니까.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한국이 기술을 내재화하고 자체 생산 공정까지 혁신해버리자 우리의 수요처가 곧바로 경쟁자이자 대체자가 된 것이다. 현장 엔지니어의 설명이 이어졌다. 이제는 membrane 용접 공정도 레이저 고속 용접 로봇으로 자동화했습니다. 단열 성능도 글로벌 최고 수준으로 설계했어요. 설계부터 시공, 생산까지 전체 value chain을 혁신한 겁니다. 나는 그 말을 들으며 숨이 막혔다.
우리 GTT가 수십 년간 지켜온 방식 설계 라이선스 판매, 특허 로열티 확보, 기술 유지관리 체계 구축 이 한국 하나의 회사에 의해 전복될 수 있다는 것을 실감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또 한 번 현실을 마주했다. 바다가 열렸다. 경남 통영에서 출항한 그 LNG 운반선이 푸른 물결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갔고 기자단과 기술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제주 애월 LNG 기지까지 성공적으로 항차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상업 운항이라는 결과가 나왔던 것이다. 이젠 가능성이 아니라 현실이었다. 나는 그 현장에서 작은 메모장을 꺼내 적었다. 한국 조선업, 기술 주권 회복, 프랑스 로열티 구조화해, 시장 구조 변화 시작. 이 메모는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산업 역사상 중요한 전환점의 기록이었다. 그 전환은 단지 비용 절감에 국한되지 않았다. 한국 조선사들은 그동안 선박 한 척을 지을 때마다 약 100억 원가량의 로열티를 지불해왔다. 이 로열티는 선가의 약 5%에 해당했고 조선사 순이익을 잠식할 정도였다. 이제 그 지출이 사라진다면 조선사들의 순이익은 곧바로 2배 수준으로 개선될 수 있다. 시장 분석가들은 이에 대해 이건 단순한 비용 구조 변화가 아니라 산업 경쟁력의 질적 도약이라고 평가했다. 나는 그 분석을 머릿속에 되새겼다. 한국이 기술을 개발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의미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기술을 현장에 적용하고 시장에서 통용 가능함을 증명했다는 것이다. 한국 조선업이 기술 종속을 벗어나 기술 생성과 주도를 담당할 수 있게 됐다는 신호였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긴장했다. 왜냐하면 세계 시장은 여전히 쉽지 않다. 경쟁국들은 반격할 것이고 프랑스 GTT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한국 조선업이 진짜 패권국으로 올라서려면 가격 경쟁, 납기 준수, 품질 신뢰성, 그리고 지속 가능한 기술 생태계 구축까지 한꺼번에 해내야 한다. 현장에서는 벌써 미래형 프로젝트가 거론되고 있었다. 17만 4천 세제미터급 대형 LNG선에 KCEC를 확대 적용할 계획이라는 것이다. 이는 지금까지 한국이 건조해온 중형급 LNG선보다 훨씬 큰 시장을 향한 도전이었다. 삼성중공업 측은 우리는 이제 단순히 기술을 개발한 것이 아니라 기술을 세계에 판매하고 수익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다시 한번 점검했다. 이 순간이 전환이 아니라 완성이 되려면 다음이 필요하다. 글로벌 수주 확대, 한국형 화물창 탑재 LNG선이 전 세계 바다에 나가야 한다.
기술 라이프 사이클 관리 건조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유지보수, 성능 검사, 개량까지 국내 기술 체계로 뒷받침되어야 한다. 지속적 혁신 확보 단 하나의 기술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세대 화물창 혹은 신재생 연료 선박 기술로 이어져야 한다. 나는 그날 밤 바다를 앞에 둔 조선소의 야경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프랑스가 70년간 쥐고 있던 족쇄가 드디어 끊어졌다. 하지만 동시에 속으로 덧붙였다. 이제 진짜 싸움은 시작이다. 내가 한국에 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 기술적 충격을 목격하고 그 충격이 실제로 세계 시장을 바꾸는지 끝까지 지켜보기 위해서였다. 나는 프랑스 기술자의 시선으로 한국이라는 새로운 강국이 이 기술 패권의 무대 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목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그 무대는 열려 있다. 한국 조선업이 자신감 있게 세계 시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 나는 거기에서 기술과 권력의 균형이 바뀌는 순간을 기록하고 있다. 프랑스는 충격을 받고 있고 한국은 준비를 마쳤다. 나는 한국 경남 통영 조선소의 야간 조명 아래 천천히 걸었다. 굵은 쇳덩어리들이 크레인에 매달려 이리저리 이동되고 있고 배의 거대한 선체가 밤바다를 배경으로 은은히 빛나고 있었다. 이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곳은 단순히 또 하나의 선박을 건조하는 현장이 아니라 한국 조선업이 새롭게 질서를 세우는 전선이라는 것을. 그동안 우리는 기술 종속이라는 무게를 짊어져 왔다. 70년 넘게 이어진 구조적 굴레 속에서 한국은 세계 최대 규모의 LNG 운반선 건조국가였지만 항상 핵심 화물창 기술만큼은 외국 기술에 의존했다. 그렇게 배 한 척을 건조할 때마다 약 100억 원의 로열티가 국경을 넘어 프랑스로 흘러갔다. 조선사 입장에서는 건조 기술이나 생산 역량은 최고였지만 핵심 기술의 소유권과 그에 따른 수익 구조는 영원히 남의 손에 있었다. 그런데 이제 그 굴레는 단번에 무너졌다. 삼성중공업이 20년 동안 묵묵히 개발해온 독자 기술 KCEC가 마침내 상업용 LNG 운반선에 탑재되어 첫 항차를 성공적으로 마쳤다. 그 순간 한국은 단지 세계 1위 조선국이 아니라 기술 주권을 가진 조선국으로 거듭난 것이다. 나는 그 점을 분명히 느꼈다. 기술이라는 것은 단순히 설계도와 자재가 아니라 그 위에 쌓인 신뢰, 생산체계, 인증과 유지보수까지 포함된 생태계다. KCEC는 단지 기술 설계 하나가 바뀐 것이 아니라 한국 조선업이 생산 방식, 용접 공정, 품질 검사 전체 value chain까지 스스로 설계하고 실행하는 체계로 올라섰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었다. 그 현장을 직접 보고 듣고 느낀 나는 이제 새로운 수익 구조에 대해 생각하게 됐다. 더 이상 선박 한 척당 100억 원이 외국으로 나가지 않을 것이고 그 돈이 한국 조선사와 한국 산업 생태계에 돌아올 것이었다.
이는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니라 국가 경쟁력의 질적 전환점이었다. 한국 조선사들은 로열티라는 고정 비용에서 해방되면 그만큼 투자 여력이 커지고 기술 개량과 공정 혁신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된다. 그러나 나는 또한 조용히 경고했다. 변화를 이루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은 아니다. 이제는 새로운 과제가 남아있다. 그중 하나는 세계 시장에서의 수주 확대다. 이미 KCC 장착 선박이 첫 실적을 냈지만 앞으로는 수많은 경쟁국들이 한국과 경쟁할 것이다. 한국은 기술을 갖추었지만 그 기술을 전 세계 고객이 선택하게 만드는 설득력을 가질 필요가 있다. 또 다른 과제는 유지보수와 서비스 생태계 구축이다. 기술이 설계되고 선박이 건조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검증된 성능을 장기간 유지하고 전 세계 현장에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체인이 갖춰져야 한다. 한국 조선업계가 기술을 갖춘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고 기술을 유지하고 진화시키는 힘을 가져야 한다. 마지막 과제는 지속적 혁신의 선순환을 만드는 것이다. KCEC가 지금까지의 기술 종속을 끊었다면 다음 세대 기술 예컨대 수소 운반선, 메탄 하이드레이트 운반선, 더 초대형 LNG선 등에서도 한국이 선도해야 한다. 기술을 갖고 시장을 잡고 다시 기술을 고도화하는 흐름이 반복돼야 한다. 나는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결심했다. 한국 조선업이 이번 성과를 발판 삼아 세계 LNG 운반선 시장을 장악하고 나아가 새로운 해양 에너지 시장을 개척하길 바란다. 그리고 내가 그 자리에 서 있다는 사실이 의미 있었다. 프랑스 기술자의 시선으로 한국의 도약을 목격하고 기록했다는 점에서 프랑스는 충격을 받고 있다. 그들이 70년간 지켜온 프리미엄 기술 로열티 모델이 흔들리고 있다. 반면 한국은 준비되었다. 족쇄를 스스로 끊어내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채비를 마쳤다. 나는 이 변화가 단지 산업계의 뉴스로 끝나지 않고 대한민국이 기술 강국으로 자리매김하는 역사적 흐름으로 기록되길 바란다. 이제 영상 앞에 서 있는 여러분께 묻고 싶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순간 여러분이 인생에서 마주하는 한계와 굴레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굴레를 깨고 나올 용기를 가진 적 있는가? 한국 조선업이 그랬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곧 우리 각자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만약 당신이 지금 무언가를 바꾸려 여기 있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꾸려 하고 있다면 한국의 KCEC 이야기를 기억하라. 기술을 넘어서 구조를 바꾸는 역전의 서사, 한 나라가 세계 시장을 재편한 그 역사 속에 당신도 있을 수 있다. 이 이야기는 기술 종속에서 벗어나려는 끈질긴 도전과 혁신이 결국 국가 산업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불가능해 보이던 족쇄도 의지와 시간으로 깨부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떠셨는지요?
1초면 가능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도 여러분에게 놀라움과 영감을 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감동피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